승리 얻으라 너 주의 자녀, 주 위에 최선 다해 승리 얻으라. 내 죄를 물리치고 상 주심 바라며 승리 얻으라 너 주의 자녀.
친구들 안녕! 12월 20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23절 24절 말씀이에요. 이 말씀 읽기 전에 함께 기도해요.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 말씀 읽습니다. 바르게 깨닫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그 도성에는 태양이나 달이 그 빛을 비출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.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그 도성을 환히 비춰주며 또한 어린 양께서 그 도성의 등불이 되시기 때문입니다. 모든 나라들과 민족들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닐 것이고 땅의 왕들이 각자 자기들의 영광을 간직한 채 그 도성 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. 환한 전등도 시간이 지나면 빛이 약해져서 다른 전등으로 바꿔줘야 해요. 해도 또 저물어지면 어두워지죠. 그런데 절대로 어두워지지 않고 환한 빛이 가득한 나라가 있어요. 바로 하나님의 나라죠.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빛 가운데 있는 나라예요. 하나님 아버지, 햇빛보다 빛나는 그런 나라에 살게 해주셔서 감사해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. 마가복음 16장 15절 말씀. 아멘.
친구들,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했네요. 내일 이 시간에도 우리 승리해요. 내일 만나요. 안녕.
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그 이름 예수. 천사도 목자도 박사들도 엎드려 경배했네. 메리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 경배해요. 메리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 경배해요.